539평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면적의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땅도집도 OK부동산입니다. 여러분이 찾으시는 부동산을 신속히 찾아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매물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 좋고 전망도 좋은 건축허가도 OK, 전면이 탁트인 산능선 전망과 주변이 외롭지 않은 이웃이 근거리에 위치해 있는 주말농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농막설치, 수도, 전기 모든 게 완비된 토지입니다. 소나무 숲 아래 양지바른 터에 자리한 정남향의 토지입니다. 도로 끝 마지막 자리에 위치해 주변에 간섭이 없는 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청도 IC 20분 거리로 접근성이 좋은 위치입니다. 매매가 1억 2천만 원입니다. 공부사항과 현황 경계 지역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1782제곱미터로 539평입니다. 토지의 너비는 가로 25m, 세로 35m입니다. 토지의 형상은 부정형이고요. 지형은 완경사입니다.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기반시설은 상수도, 전기가 모두 인입된 상태입니다. 주차는 토지 내 차량이 통행이 가능하며 주차도 대지 내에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땅도집도 OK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금천면에 있는 539평의 텃밭을 소개해드리러 왔는데요. 주말 농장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후에 건축을 하셔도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오늘 토지 앞에 보이시는 부분 신장로에서 약 한 50m 정도 3m 도로 이렇게 따라 들어오시면 요 앞에 포장이 끝나는 부분, 이 부분부터 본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2차선 도로에서 약 한 1km 정도 따라 들어오시면 오늘 토지 만나실 수 있고요. 면소재지는 면사무소, 금천 면사무소, 우문 면사무소, 매전 면사무소까지는 약 한 차로 10분 거리, 금천 면사무소까지는 차로 5분 거리면 다닐 수 있는 거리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청도 IC에서 약 한 20분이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위치에 와 있습니다. 오늘 토지 간단하게 설명을 잘 드려보겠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요 말목이 있는 부분까지가 현재 본토지고요. 요 앞쪽에 포장이 되어 있는 부분은 지도상 도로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그러니까 국유지를 물고 있는 오늘 토지고요. 건축허가에 전혀 하자가 없고 수도 전기 다 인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쪽에 농막 하나 6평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추가로 설치되어 있는 부분은 추후에 이전하시게 되면 철거를 하셔야 되는데 매도인께서 철거를 해 주신다고 하시네요. 자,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오늘 토지에서 보이는 풍경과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67평의 토지는 지금 현재 도로로 되어 있는데, 도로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전으로 되어 있지만 539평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토지가 넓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할 공간이 넓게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면 이렇게 오래된 소나무가 있고, 앞쪽에 이렇게 농막이 있고, 그 앞쪽에 한 단 있는 부분도 다 토지에 포함되어 있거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세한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가시죠. 앞쪽에 있는 <laughs> 전봇대가 서 있는 부분이 경계인데요. 이렇게 와보니까 여기 앞쪽에 현재 논으로 되어 있는 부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기 앞에 전봇대 있는 부분까지, 이쪽에 있는 구거되어 있는 부분까지 다 포함해서 539평의 토지고요. 오늘 토지의 지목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토지의 형태를 한번 살펴봐 드리겠는데요. 앞쪽의 토지와 뒤쪽의 토지에는 약 한 30cm 정도 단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는 따로 농사를 짓고 있지 않기 때문에 묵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올라갔을 때 아래쪽에 섰을 때 보이는 부분, 이 부분의 토지도 오늘 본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저 끝과 이 끝의 거리는 35m 정도 되고요. 뒷폭과 앞쪽의 폭은 약 한 25m 정도 되는 폭입니다. 그러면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토지에 지금 가운데 와 있는데 토지 뒤편을 보고 계십니다. 뒤편에는 굉장히 소나무가 우람하게 오래된 소나무가 잘 배경을 하고 있고요. 안쪽에는 지금 농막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제일 안쪽에는 농막으로 설치되어 있고, 전면에 보이시는 부분은 제일 앞쪽에는 마을 신장로가 있고 그 앞에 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되어 있는 여기 이 부분은 오늘 해당 필지에 포함된 부분이고요. 전면이 탁 트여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먼 산을 바라보고 있고요. 좌측편에도 역시 산 등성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산골짜기 깊은 곳을 지금 탁 트인 전망을 자랑하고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시면은 수도전기 기반 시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사용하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기 판넬로 만들어 두었던 부분, 이 부분은 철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철거를 하셔야 추후에 이제 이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농지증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불법으로 하신 거기 때문에 철거를 하시고, 여기 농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농막이 6평짜리 농막이 있는 곳에 전기, 수도, 전기가 다 들어와 있는 곳에 539평에 매매가 1억 2천만 원입니다. 여러분. 네, 1억 2천만 원이니까요. 가격 대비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주택이 부담스럽거나 주말 농장을 하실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면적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상당히 할 게 많은 것 같아요. 토지가 넓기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들어왔을 때 뒤쪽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농막으로 되어 있고 앞쪽에 보이시면 이렇게 터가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도 수도가 이렇게 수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비닐하우스로 창고 겸 이제 농기구를 보관하는 비닐하우스로 된 공간도 있고, 이 공간도 약 한 150평 정도 되는 공간에 이렇게 펜스로 이렇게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부분들이 탁 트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하고 아늑한 느낌이 나는 오늘 공간입니다. 바깥쪽의 공간과 안쪽에 있는 공간이 느낌이 좀 다르게 이렇게 보이는데요. 어느 곳에 텃밭을 하시고 어느 곳에 나무를 심으셔도 좋을 아주 넉넉한 539평의 금천면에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토지, 추후에 건축이 되는, 그리고 수도 전기 기반시설이 다 되어 있는, 물론 상수도입니다. 인입되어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주말주택이나 주말농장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그리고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 어디 공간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청도군 금천면에서 땅도집도 오케이 김소영이었습니다. 항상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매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